왕의 수라상이지. <laughs> 어, 여기서, 여기서 만드시는 건가? 실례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예.
네네.
<laughs> 그, 제가 그, 떡갈비를 아주 좋아하고 많이 먹어봤는데 혹시 그 만드시는 거 옆에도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아유. 아, 그럼요. 도와주지 말고 직접 한번 해보시는 걸로 하면 어떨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로부터 왕의 음식이라던 떡갈비를 만들어보세. 길쭉하게 자른 윤기 자르르르한 소고기를 담아주고 각종 다진 채소 양념 넣어주고 어머니가 물려주신 비법이라는 천년초 발효액을 넣어주면 그야말로 활용 점정이로구나.
반죽이 돼 있어요.
아, 반죽이 돼 있네요.
네, 반죽이 돼 있는 거를 이제 모양만, 예, 맞습니다.
미리 만들어 놓으시는 건가요?
미리 만들어서 하루 정도 숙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성형을 해서 오븐에 굽는 단계로 이제 하는 겁니다.
아, 오, 한 문제 더.
왕이시기 때문에 이제 좀 큰 사이즈로 <laughs> 빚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하, 예, 왕 떡갈비로 부탁.
<laughs> 네, 왕이니까 왕떡갈비로 해서.
예, 네네. 아유, 그냥 거기 살 때도 내 수라간 들어가 보고 싶어가지고 지금 정말 그랬었는데 왕 채통인지 수라간에 드나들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야, 이거 하니까 재밌네.
음.
아우, 요 감촉이 너무 좋은데요?
네, 맞아요. 부드러운 느낌.
야, 네, 부드러우면서 또 고기 육질의 요 탱글탱글함이 느껴지니까, 야, 이 떡갈비 고기를 이렇게 길게 자르네요.
아, 그래서 이유가 있는 게, 이렇게 다시면은 약간 씹을 때 이제 뻑뻑한 느낌이 드는데, 이걸 채를 썰면은 씹히는 느낌, 씹히는 맛을 주기 위해서 저희는 다른 데와 다르게 이렇게 채로 썰었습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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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갈면 고기 먹는 느낌은 별로 안 나서 맛은 고기 맛인데 씹는 맛이 고기 맛이 아니라서, 아, 그래서 그거를 주려고 그 씹는 맛을 식감 때문에 이렇게 하시는 거구나.
네네. 그게 다른 점입니다. 네, 맞아요. 네, 어, 정말 예리하게 보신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왕이 좀 대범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조잡하게 해가지고 안 되는데.
<laughs>
자, 어디 보자. 옳지. 요 정도면 됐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놓으시고, 어, 역시 사이즈가 정말 어울리십니다.
여기다. 오, 이거 진짜 왕떡갈비네. 예.
<laughs>
<laughs> 와, 이거 진짜 큰데?
네.
이거 더 큰데요?
네, 어우, 역시,
이게, 이게, 이게. 이야, 잘 눌러서 얘네들이 골고루 잘 익게, 너무 두껍지 않게.
네, 이렇게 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원래 보통은 어느 정도 사이즈로 하시나요?
네. 원래 보통은 이 정도이지만 오늘은 이제 두 배 크기로.
예. 예. 아, 아까 저도 한번 일단 백성들을 아끼는 마음으로다가 <laughs> 잠깐만, 근데 백성들 아낀다 그러면서 내 건 크고 백성들 건 작네.
<laughs>
아, 잠깐만. 아, 이제 차별한다고 또 욕하겠는데? 백성들 사이즈랑 왕 사이즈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냐. 욕심쟁이 왕이라고 욕 먹겠는데 이거. 아, 야. 어우. 어우, 야.
음.
고소하고 향긋한 떡갈비 향이 이게 참을 수가 없는데요, 그냥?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천년초 발효액으로 만든 천년초 떡갈비고요.
네. 아.
요거는 이제 미나리가 베이스인 이제 미나리 떡갈비입니다.
오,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다르네요?
요것도 한번, 네, 좀 모양이 다릅니다.
오.
미나리 같은 경우는 약간 씹었을 때 미나리가 씹히는, 네, 네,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거고, 천년초는 이제 씹었을 때 약간 발효액이 나오는 그런 어우러지는 그런 느낌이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네네. 아, 그렇죠. 미나리 그 식감. 예, 예. 아삭아삭 느낌. 아, 그럼 천년초 발효액이 들어간 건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오, 사장님이 그럼 개발하신 거예요?
아, 저희가 직접 담았습니다.
오,
담고 이제 소스를 만들 때 소스를 따로 개발한 거죠.
오, 그렇군요. 제가 이거 두 개 다 먹어볼 수 있는 건가요?
아, 그럼요. 예.
아,
<laughs> 오늘 다 드셔야 됩니다. <laughs>
다 먹어야 되나요? <laughs> 어, 잠깐만. 에, 참, 내 덕분에 호강하는 줄 알아라. 참, 맨날 잔소리나 하고.
양념이 고기 겉에도 속에도 스르르르르 스며들도록 반죽하듯이 치대주고 얼쑤! 예쁜 고기야 맛있어져라. 양념도 넉넉히 두르고 굽기 시작하면 입안에 육즙이 좌르르르르르르. 얼씨구! 이정성이야말로 임금의 음식이 아니고 무엇이겠소? 만병통치의 음식 천연초떡갈비 대령이요.
어? 어, 음. 우와. 아, 예. 떡갈비가 없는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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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그 떡갈비를 다 주시나요?
떡갈비는 요거 이제 드시고 그 다음에 이 차로 이제 메인 식사로 나옵니다.
아, 네. 아, 아, 예.
전체 요리 이제 식전 식사로 한번 요걸 맛보신 다음에.
수라상처럼 차리셨네. 아, 예. <laughs> 참으로 푸짐하구나. <laughs> 음, 신묘한 향이로구나. 먹어보겠다. 자, 아, 음, 어우, 이거는 그냥 맛있는 샐러드 드레싱. 샐, 음, 어허. 양념이 참으로 <laughs> 맛있구나. 음, 음, 어허, 음. 과인이 먹겠노라. 어, 이 미나리인가 본데? 미나리인가 보다. 야. 음, 아삭해. 맛, 맛이 맛있는데? 입에 착착 감기는데? 음, 이야. 이거 뭐, 이거 뭐지? 잠깐만. 이게 임금 채통에 자꾸 숟가락이랑 젓가락을 같이 써서 그렇긴 한데, 다 보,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거니까 이해하길 바란다. 자. 아. 음, 잠깐만. 뭐 이게 뭐냐? 야채밖에 안 들은 것 같은데 막 고기 맛이 나는 것 같지, 이게? 그리고 나는 기름에 튀긴 것을 좋아하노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응? 음, 아삭해. 음, 아우, 잠깐만. 야, 이게 갖은 야채들을, 채소들을 이렇게 신선한 걸 쓰니까 말이야. 응? 참으로 몸 안에 있는 독소들이 쏙 빠져나가는 것 같고, 음, 몸이 정화되는 기분이로구나. <laughs> 과인이 참으로 흡족하구나. <laughs> 늘 이게 도심에 찌들어서 북적북적한 데서 그냥, 응? 인스턴트 식품만 먹다가 아, 싱싱한 채소로 만든 음식을 먹으니까, 이야, 이거 몸이 아주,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아, 이거 참, 다 이게 상궁들이 이렇게 먹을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아무도 안 도와주니까. 음, 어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아, 음, 아, 그나저나 과인은 떡갈비가 먹고 싶다. 아, 막 튀어나오네. 음, 나는 떡갈비가 먹고 싶구나. 나에게 떡, 떡갈비를 다오. 음. 사장님? 예, 저기 이 식당의 법도는 알겠으나 떡갈비를 좀, 좀 일찍 주시면 안 될까요?
네, 바로 그냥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아까 대비로 왕떡갈비로.
네네. 네네, 왕떡갈비를 좀, 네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떡갈비. 떡갈비가 먹고 싶다. 어허허, 참으로 흡족하구나. <laughs> 그치, 이렇게 나와야 왕의 수라상이지. <laughs> 어, 잠깐만. 이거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참 <clears throat> 약간 상궁이 나와서 한 순서를 알려줘야 되는데. 자, 먹어보겠어. <laughs> 천년초부터 먹어보자. 오, 오, 이야, 이게 고기를 다지지 않고 자른 거라서, 어, 고기 이 육질이 그대로 유지가 돼. 오, 아, 아까 그 향긋한 향이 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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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구나!
다리랑 양념 맛이랑 다지지 않고 잘라서 한 거라서 거의 씹히는 맛이 다르네. 아, 이건 진짜 고기 먹는 것 같네. 그 다음으로는 미나리 간장 양념을 먹어보자. 음. 자, 미나리도 살짝 얹었어. <laughs> 야, 이쁘다. 와인이 참으로 흡족하구나. <laughs> 오, 그 빛이 참으로 영롱하구나. 자, 음, 음.
맛있구나!
이거 삐진 나야 되나? 오나라 오나라 이거 나야 되는 거 아닌가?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어야, 고추장만 먹어보자. 음, 어, 이렇게. 오, 이야, 오, 이 빛깔도, 야, 고추장 양념이라 아주 그냥, 음, 울긋불긋하게 보기가 좋네. 아, 음, 음, 맛있구나. 와, 늘 먹던 떡갈비인데 그 맛이 다르구나.
맛있구나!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예, 이것은 첫 번째 것은 천년초로 만들어 싸웠고, 두 번째 것은 미나리로 만들어 싸웁니다. 음, 그렇구나. 참으로 맛이 좋다. <laughs> 음, 천년초 또 한번 먹어야지. 야, 응? 내가, 응? 여기 와가지고 말이야, 응? 맨날 그 현대인들 먹는 음식 먹다 보니까 몸이 맨날, 응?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 그냥 안 좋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랬는데, 천년초 떡갈비를 먹으니까 과히 기력이 샘솟는구나. 음.